한 남성이 차에서 내리더니 갑자기 다시 차로 향합니다. 이곳은 식당 주차장이 아닌 바로 경찰 지구대 주차장. CCTV로 본 경찰이 바로 뛰쳐나옵니다. 술 냄새, 횡설수설. 운전자는 뒷걸음질 치며 도망 시도. 결국 붙잡힌 남성, 혈중 알코올 농도 0.145%. 면허 취소 기준 훨씬 넘긴 만취 상태. 알고 보니 식당 주차장인 줄 알고 지구대로 들어온 것. 술 마신 뒤 걸어서 이동하세요. 지구대에 직접 들어온 음주운전자. 불구속 상태로 검찰 송치. 한 남자가 경찰 지구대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술에 취한 상태로 도망치다가 결국 붙잡혔어요. 그는 면허가 취소될 정도로 만취 상태였고 사실은 식당 주차장인 줄 알고 지구대에 들어온 거였어요. 결국 이 음주운전자는 불구속 상태로 검찰에 송치되었답니다.